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지노입니다. 오늘의 1분 경전 말씀입니다. 화엄경에 보면 바라밀다의 공덕을 닦아 윤회의 바다를 건넌다. 중생을 위하여 보살행을 실천하여 고통의 바다를 벗어나게 하는 것이 자리이타의 완성이다. 이런 내용이 화엄경에 나오는데요. 여기서 바라밀다라고 하는 것은 비안에 이르는 길, 이러한 의미입니다. 6가지 바라밀이 있죠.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지혜. 이 6가지는 자신의 닦음과 동시에 타인을 이롭게 하는 실천입니다. 자리이타가 되는 거죠. 예를 들어 보시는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이지만 그 마음속에는 집착을 내려놓고 자비심을 일으키는 자리의 수행이 함께합니다. 인욕 같은 경우에는 남의 공격을 참는 것이지만 동시에 내가 성냄을 다스리는 자리의 실천인 거죠. 이처럼 보살행은 단지 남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통해 나 자신도 함께 정화되고 성장되는 것을 의미합니다.